함께 성장하는 오픈 교육 채널.
외할아버지의 장인까지 되는 현실이었으니 인종시대의 모든 권력이 이자겸의 손에서 좌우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고려의 역사를 정리해놓은 대표적인 역사책인 고려사에 다음과 같은 기록이 보입니다.
자기 혈육들을 좋은 자리에 앉혔으며 관직을 많은 돈을 받고 팔았다. 고위 관직을 자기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사람들로 채웠으며 스스로를 우대하여 1인자처럼 행세했다. 또한 본인의 생일을 인수절이라 부르게 했다. 사방에서 들어오는 산물이 창고에 가득 차서 썩어가는 고기가 항상 수만 근이나 되었으며 남의 토지를 강제로 빼앗았고 하인들로 하여금 남의 마차를 강탈하여 자기 집 물건을 운반하게 하니 백성들의 원성이 넘쳐났다.
물론 고려사는 고려를 멸망시키고 탄생한 조선시대에 쓰여진 역사책이니 고려를 좋게 보지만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없는 이야기를 사실처럼 꾸며 고려를 마냥 나쁘다고 기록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있는 것을 과장하여 기록해 놓은 정도지요. 따라서 이자겸의 횡포가 고려사의 기록만큼은 아니었어도 자신의 권력에 의지하여 고려 정치를 크게 어지럽혔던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인종은 나이가 들어가며 외할아버지의 이러한 횡포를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이 직접 정치를 하고 싶어도 할아버지가 나란 일 모두를 처리해버리니 본인은 허수아비에 불과했죠. 인종은 이러한 현실에 좌절했어요. 세월이 흐르자 왕의 심경 변화를 몇몇 신하가 눈치챘습니다. 그들은 임금 옆에서 조언을 하며 이자겸의 권력을 제한하려 했습니다. 우선은 군사력을 쥐고 있던 척준경을 없애려 했어요. 이자겸의 사돈인 척준경이 군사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종 지지 세력의 이자겸 제거 작전은 실패로 끝나고 말았어요. 척준경의 동생과 아들을 죽이고 척준경마저 살해하려는 찰나에 거사에 가담했던 관리 하나가 배신하여 이자겸에게 발설하고 말했습니다. 이자겸과 척준경은 인종을 지지하는 관리들이 자신들을 죽이려 한다는 소식을 듣고는 즉각 반격에 나섰습니다. 특히 아들과 동생의 죽음을 전해들은 척준경은 분노에 휩싸여 궁궐에 불을 지르고 궁궐 밖으로 도망쳐 나오는 사람들을 깡그리 죽여버렸어요. 인종 또한 이러한 와중에서 궁궐 밖으로 나오다가 이자겸에게 붙들려 이자겸의 집에 갇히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역사는 이 사건을 흔히들 이자겸의 난이라고 하지요. 나 이자겸이 일으킨 난이라는 뜻에서 말입니다.
나를 제거하려던 계획이 실패하자 나는 오히려 승기를 잡게 되었지요.
거사가 실패했다고 느낀 인종은 신변의 위협을 느껴 왕위를 이자겸에게 넘기겠다고 선포했습니다.
<laughs> 이때 내가 속으로 쾌재를 불렀죠. 그러나 그냥 받아들이기에는 염치가 너무 없어서 일단 인종의 제안을 거절했어요. 폐하께서는 그런 말씀을 마옵시고 오직 이 나라를 바른 길로 잘 이끌어 주십시오라고 말이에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내가 왕이 되는 것을 포기한 것은 절대 아니에요. 임금을 더욱 압박하여 나라의 모든 일을 관리하게 되었죠.
그는 외손자이자 사위인 인종을 남몰래 죽이기 위해 독이 든 떡을 먹이려 했으며 독약을 보약이라 속여 인종에게 가져다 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러한 계획은 자신의 딸로 인해 번번이 실패로 끝나고 말았어요. 인종의 두 번째 부인인 이자겸의 넷째 딸이 훼방을 놓으며 인종의 목숨을 지키는 데 앞장섰습니다.
왕의 부인이니까 왕비이기도 하고 또 내 딸이기도 하고 나로서도 별 도리가 없더군요.
목숨을 간신히 부지하고 있던 인종에게 드디어 반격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맞아요. 이자겸의 셋째 아들인 이지연의 종이 척준경의 종에게 척준경이 궁궐을 불태우고 인종에게 화살을 날린 것은 죽을 죄라고 비아냥거렸는데, 이 말을 전해들은 척준경이 이자겸 일파가 자신에게 모든 죄를 뒤집어 씌운다고 생각하여 분노하며 고향 땅으로 내려가 버렸어요. 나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죠.
인종은 척준경에게 사람을 보내 좋은 말과 안장을 하사하며 환심을 샀습니다. 이자겸에게 실망한 척준경은 인종이 다정하게 다가오자 곧바로 인종편이 되어 충성을 맹세했어요.
어찌 보면 이자겸의 권력 중 일부가 척준경에게서 나오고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거예요. 척준경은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으니 말이죠. 척준경의 충성을 확인한 나는 그에게 비밀 편지를 보내 이자겸을 제거하라는 명령을 내렸어요. 척준경은 자신의 군사력을 동원하여 이자겸 제거 작전에 돌입했죠. 군사권을 쥐고 있던 척준경의 힘을 당해낼 재간이 없었던 이자겸은 결국 흰옷을 입고 내 앞에 나와 목숨을 구걸해야 했어요. 이자겸은 이제 추풍낙엽의 신세가 된 거나 마찬가지였지요.
맞습니다. 하지만 왕은 외할아버지인 이자겸을 차마 죽이지 못하고 영광 땅으로 귀양을 보내는 선에서 사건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한편 왕권 복위에 앞장선 신하들은 왕비인 이자겸의 딸들을 역적의 딸이라 하여 궁궐 밖으로 내치라고 인종에게 권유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나의 부인이자 이모인 두 부인을 궁궐 밖으로 내보낼 수밖에 없었어요. 이자겸의 몰락 소식을 들은 많은 백성들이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는 소식만 전해왔죠.
그런데요, 이자겸을 쫓아내는 데 1등 공신인 척준경은 어찌 되었을까요? 그는 이자겸 제거 이후에 최고 권력자로 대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또한 이듬해에 신진관리 정지 이상 등의 탄핵을 받아 권좌에서 쫓겨나 힘든 삶을 살다가 몇 년 후에 병들어 죽고 말았습니다.
이로써 나는 권신 이자겸을 몰아내고 왕의 권위를 다시 되찾을 수 있었지요.
이자겸의 난은 고려 전기를 이끌었던 문벌 귀족 세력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진 집단이었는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 대표적 사건입니다. 이자겸으로 상징되는 경원 이씨 세력은 문벌 귀족의 표본적 집안으로 왕실과 대대로 혼인관계를 맺으며 힘을 강화했습니다. 그리고 이자겸 시대에는 감히 왕보다 위에서 권력을 휘둘렀습니다. 하지만 문벌 귀족의 부귀 영화도 영원한 것은 아니었죠. 이자겸의 난 이후로도 문벌 귀족들은 자신의 권세를 확대 강화하며 고려 정치를 좌지우지했지만 40여 년 뒤에 발생한 무신정변으로 인해 무신들에게 정권을 넘겨줘야 했습니다. 이른바 무인들에게로 권력 이동이 된 것이죠. 이자겸의 난은 문벌 귀족의 전성기임과 동시에 쇠락을 가져온 계기가 되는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오픈 교육 채널 LiveArt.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